뉴욕 총영사관하고 같이 있으면서 총영사관 관할 주가 5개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5개 주의 어느 지역이 뭐 뉴욕에 있다 그래서 뉴욕을 더 그 비중 있게 일을 한다든지, 이거는 만약에 그렇게 느낌을 이쪽 지역에서 받았다 그러면 이 일을 제가 잘못하는 거고, 그런 것 같지는 않고, 그 뉴저지에서도 상당한 그 한글 학교라고 법에서는 표현되어 있는 한국 학교들의 활동에 대해서 뭐 지속적으로 좋은 유대 관계를 맺어왔던 것 같고.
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교육위원 한 분이 아까 말한 교육위원 모임을 주최를 하면 잘 안 모일 거예요, 분명히. 당신이 뭔데, 아니 무슨 꿍꿍이 숨이 이런 뭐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,
지난번에도 이제 그런
그러니까
교육원장님께서 얘기를 했고 이런 얘기를 듣고 싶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절반은 나올 거라고요, 전체 중에.
이제 조금 조심스러운 건 그런 건 있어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최근에는 관이 전면으로 나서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교육위원 이쪽 분들 전체를 그 모으는 역할을 관에서 주도했다 그러면 이게 냄새가 너무 나는 거야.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온 목소리도 너무 이 정부, 이게 어떻게 보면 민의가 모여야 되는데,
좀 다르게 생각, 교육위원은 정치인이라고 보기 좀 힘들거든요. 정치인이 아니고,
그래서 이제 뒤에서 안 보이는 데서 그러니까 누군가는 깃발을 잡아주시고 그 깃발 잡아서 움직이시는데 뭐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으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하고, 이게 더 그 모양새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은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요. 어쨌든 그 오늘 나온 얘기 중에 조금 더 이 학부모도 좋고 우리 교육위원님들도 조금 더 그 여러분들이 모이는 자리 이런 게 필요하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공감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
그럼 저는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릴게요. 방금 이제 우리 박 원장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는데 정면으로 나서기는 좀 그렇다. 뒤에서 도와줄 수는 있다. 그러면 사실 지금 거의 뭐 아까 여기 말씀 다 하셨지만 그 과반이 넘는 교육위원이 포트리에 있는데 포트리 쪽에서 그러면은 이 전체 뉴저지 그 교육원들의 어떤 모임을 좀 이렇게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은 없으세요?
네. 아, 그러기에는 제가 너무 우리 정 의원님이시라면 몰라도 아무래도.
아니 일단 이제 가서 아니 일단 가서 이야기를 해보고 이제 누군가 이제 여기서
포트리 4명 모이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은데.
여기서
<laughs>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리오니아, 뉴질랜드 리오니아 학군의 교육위원 정덕서입니다. 여러 가지 뭐 한국 학생들 또 여러 가지 사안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특별히 아이들을 그 한국 역사에 대한 교육 이런 걸 위해서 우리가 애를 쓰고 있는데, 우선 우리 동포사회의 한인 학부모님들 많은 지원을 해주시고 또 학교 이런 활동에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그런 힘을 주시면은 저희들 교육위원들이 훨씬 더 또 일하기가 쉬워지고 저희들 말이 학교에서도 더 먹혀 들어가고 또 어떤 다른 차원에서는 유권자 여러분들은 정말 투표 있을 때에 어떤 경우에라도 정말 특별한 이머전시가 아니면 투표를 꼭 해주십사 하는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누구를 찍었는지는 나오지 않지만 항상 몇 프로가 한인들이 유권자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나가서 투표를 했냐는 건 항상 나오기 때문에, 그럴 때에 뭐 20, 30% 나갔다 이러면은 그건 참 그 사람들이 볼 때는 그 참 미약한 힘이 없는 그런 숫자가 되기 때문에 그런 투표, 유권자들 투표를 꼭 해주십사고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여기 포틀리 교육위원장으로 있는 박유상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여기 동네 여러분들의 그 도움과 지지로 이번에 제가 삼선을 하게 됐는데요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한국교육원 주최로 이렇게 좋은 모임에 제가 자리를 하게 됐는데요. 앞으로 여기 많은 한국 학부모님들이 아이들 교육에 더 관심을 갖고 저희가 좀 더 이제 앞으로 발전된 모습으로 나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